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프터 이펙트의 Track Matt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rack Matte는 프리미어 프로의 Track Matte 키 효과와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알파 matte가 있고 luma matte가 있었죠. 에프터 이펙트의 alpha matte는 알지비 영역에만 화면에 나타나고 투명한 부분은 똑같이 투명하게 빠진다. Luma matte는 흰색 영역에만 화면에 나타나고 검정색 부분은 투명하게 빠진다. 이 개념은 똑같기 때문에 애프터 이펙트는 어떤 식으로 Track Matte 키를 처리할 수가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업에 필요한 데이터는 제 영상 하단에 유알엘 주소를 남겨놓았으니까 타고 들어가 주셔서 다운받아 주시고요. 이 버전은 이공이삼 최신 버전입니다. 최신 버전이 아니신 분들은 꺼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사용하는 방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최신 버전이신 분만 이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보신 것과 같이 동그란 부분만큼 색이 채워졌다가 동그라미가 작아지면서 글자가 나타나게 되는데, 색이 채워진 박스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라왔다가 alpha matte 이 소스에 동그라미가 이렇게 작아지면서 alpha matte라는 글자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이 채워지는 이 박스들이 있죠. 그냥 스케일이 커지는 애니메이션을 걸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각 타이밍에 맞게 배치를 해 놓은 거고요. Track Matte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Track Matte 관련된 옵션이 안 보이신 분은 화면 왼쪽 하단에 두 번째 아이콘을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은 Track Matte와 모드라는 부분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아이콘은요, 합성 관련된 기능적인 부분을 활성화시킬 때 쓰는 아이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동그라미 부분만큼만 화면에 보여주고 싶은 이 박스들과 그 다음에 알지비 영역에만 나타난다 라는 이 글자 레이어를 전부 다 선택해 주시고, Track Matte라는 부분을 우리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동그랗게 말려있는 이 라인을 잡아서 alpha matte 소스 동그라미 모양 레이어한테 연결을 직접 해주시거나 No Matte라는 녀석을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에 alpha matte 소스라는 녀석을 바로 직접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alpha matte가 바로 처리가 됩니다. 플레이를 해보시면 색이 이렇게 채워졌다가 모양이 작아지면서 alpha matte라는 글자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죠. 자, luma matte는 흰색 영역에만 화면에 나타나고 검정색 영역은 똑같이 투명하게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색이 채워진 박스가 똑같이 올라오고 있고요. Luma matte 소스를 확인해 보면은 흰색 동그라미가 이렇게 있다가 이 초에 이렇게 작아지는 애니메이션이 처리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박스가 채워지는 레이어와 이 글자 레이어들을 또 전부 다 선택해 주시고, 두 번째 아이콘 클릭해서 Track Matte 열어주신 다음에 Track Matte 라인을 잡아서 루마 소스, 흰색 동그라미와 검정색 배경이 이렇게 처리되어 있는 녀석한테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보시면은 아직 변화가 없을 겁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알파 매트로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거는 루마 매트잖아요. 그래서 글자와 이 박스 레이어들 전부 다 선택해 주신 다음에 이쪽 부분을 확인을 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마우스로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게 되면은 알파가 이렇게 루마로 바뀌게 됩니다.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색상이 채워지고 작아지면서 루마 매트라는 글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알파 매트가 되었든 루마 매트가 되었든 이 매트 소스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여기 나타나는 레이어 클립 길이에 따라서 똑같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녀석들이 전부 다 사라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레이어 길이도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시고 알파 매트와 루마 매트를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파 매트 소스와 그 다음에 루마 매트 소스의 레이어 상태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렇게 눈이 꺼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거는 자동으로 눈이 꺼지기 때문에 눈을 다시 켜게 되면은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 눈도 끝까지 꺼주시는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알파 매트 소스는 컬러가 있는 영역, 지금 흰색 컬러 영역만큼 다른 녀석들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 투명한 영역은 똑같이 투명하게 빠지고 있다. 이 개념을 잘 이해하시고 접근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제가 알파 매트 소스한테 가우시안 블러를 처리를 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점점 갈수록 투명 값을 갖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그렇다는 얘기는 점점 갈수록 투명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매트 소스의 영향을 받아서 똑같이 화면에 이렇게 처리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루마 매트도 마찬가지겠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점점 점점 갈수록 검정색으로 그라데이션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루마 매트도 점점 갈수록 블러 처리가 똑같이 처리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수업은요, 알파 매트를 활용해서 글자 안에 영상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